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피부관리법으로 찾아온 피부관리마스터 빛나입니다. 오늘은 정말 고민돼 죽겠는 블랙헤드 피지 바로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저도 블랙헤드 때문에 정말 맨날 밤마다 고민이 많았어요. 코메도로 긁어내 봤다가 코팩을 하고 나서 또 떼어내 봤다가 수만 가지 방법을 써본 것 같아요. 그런데 삼 일까지는 괜찮은데 그 이후부터는 더 많은 블랙헤드와 피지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절약 그리고 결과 확실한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사실 피부관리실에서도 정말 애먹는 관리 중 하나거든요. 블랙헤드는 여러분 정말 보기 싫은 만큼 정말 확실하게 제거할 수 있는 것을 원하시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블랙헤드를 아예 흡착해내거나 아니면 짜내는 방법, 아니면 화장품을 발라놓고 불려서 긁어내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많은 시도를 해보셨을 거예요. 지금 제가 하는 거 간편하게 보시고 나서 선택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지금 제가 before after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얼굴에 메이크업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인데 지금 저의 코에 블랙헤드 상태거든요. 첫 번째로는 피지를 제거해볼게요. 글리콜릭과 살리실릭 포함되어 있는 이 아바 젤로 코의 각질 정리를 먼저 해줄 건데요. 저는 정상적인 피부라서 이만큼 사용을 하는 거지만 예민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알로에를 믹스해서 조금 농도가 순해진 상태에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려요. 섞어서 사용하게 되시면 농도가 낮아져서 저자극 필링제로 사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 소량의 용액을 블랙헤드 부분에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설퍼 마스크팩, 제가 정말 사랑하는 팩 중에 하나예요. 리뷰 영상도 있는데 제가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걸어드렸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피지 조절을 해주는 좋은 화장품인데 이렇게 피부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두텁게 발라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수분력과 진정을 줄 수 있는 차가운 고무 모델링 팩으로 코에 아주 소량만 사용할게요. 여러분, 지금 저의 블랙헤드 전후 결과예요. 효과 엄청나죠? before와 애프터입니다. 이렇게 피지를 제거해주는 작업 후에 모델링 팩으로 지금 진정 효과까지 보는 거 보이시죠? 효과가 너무 좋아서 항상 코에 블랙헤드, 피지 때문에 만성 고민이었던 지인 언니분을 모델로 해서 제가 동일한 관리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 지금 현재 코 상태이고요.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 피지 관리 제거 후에 진정 관리까지 도와주니 관리실 못지않은 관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정말 깨끗한 피부 표현 빛나와 함께해요. 안녕!